알로하.
아, 아, 와, 너 어떻게 진 거냐? <laughs> 이거 미치겠네. 아니, 니달리, 이걸, 씨- 이걸 니달리 칭찬해? 이거 진짜, 와. 야, 이거 브론즈 어떻게 가냐, 이거?
<laughs> 어렵다니까 혼자서 안 돼. 하늘이 도와야 돼.
아, 진짜.
아이고.
아니, 럼블은 오랜만에 그, 나 이거 하고 나중에 그 사람들이랑 해야 될지 모르니까, 오랜만에 럼블 폼 체크 좀 하자 해가지고 그냥 럼블 해서 예, 이기겠거니 해서 이겼네.
그 다음 판 그냥 보스 터져버렸어?
와, 그냥, 그냥 개, 어, 아. 아, 그리고 그 럼블판도 사실 질려면은 질 수 있어가지고 질라고 했는데, 저 기지가 갑자기 나가는 거야.
왜, 왜 그랬어? 탑 뭐 하지? 탑 뭐가 좋지? 아, 바루스 성형 망했음.
가렌, 가, 가렌 하지 마라.
아, 그래? 왜?
가렌, 가렌.
너무 잘함?
가장, 가장 윤 선생 캐리하면 안 돼.
너무 잘함? 내가 죽여야겠어.
너무 잘하면. 야, 빡, 빡 사면 벨트 하고 시작하자.
인생은 너무 짧.
나 그냥 정지 먹, 정지에 며칠 정지 먹어도 일단 이건 떨어뜨려야겠다. 내일 너무, 너무 오래 걸려.
어렵다니까.
아, 야, 너 이연패 어떻게 했냐, 씨. 아, 이
아니, 그냥, 그냥 그게 그러니까 한타 그냥 상대 한타 조합이 좋게 하고 우리 한타 조합이 구데기로 만들면 된다.
때는, 아, 바로서 생기가 진짜 미쳤네.
그지? 존나 못생겨졌지. 옛날 소라카 느낌 좀 남.
때는 그래도 내가 막 초반에 킬 좀 따고 해도 나중에 던지면 결국 진단 말이야.
응.
아, 여긴 그런 거 없네. 가차 없네, 그냥.
우리 근데 승격전 일 승부터 시작 아니야?
어,
강등됐으면? 탑 말자 어때?
그 형태로 시작이네, 무조건. 아, 이 사람들 어떻게 하냐. 하고 미드. <laughs> 네, 이런- 일단 탱커 하면 안 돼, 탱커 하면.
내 검과 심장은 데마시아의 것이다.
아니, 가렌, 아, 잠깐만.
대충 할게, 대충 할게.
해야 되지. 아, 씨. 아, 그, 갑자기 너무 쫄깃해졌어. 아, 오늘 적당히 한 실버 이까지만 내려야지 이랬는데, 아, 제발 적팀에 부캐 있어라. 아. 그리고 이게 칭찬하니까, <laughs> 너무 대차게 던지기가, 아.
다이아라고 했어? 이즈가?
그, 저 겁나 자랑하더라고. 다이아였다고 막. 근데 뭐, 저, 저 저번 시즌인가 다이아였던 아이디 닉네임 알고 있긴 하대.
자랑이네?
아, 그냥. 일단 나보다 못함.
오케이. 미드아리 재밌겠다.
확실해.
오케이, 오케이. 아, 야, 블랭을 배나네, 여기.
뭐, 판을 다찌하자.
아?
판을 지고 마지막 판을 다찌하고 내가 국영수 삼백으로
오케이, 오케이.
좀 빡셀 수도 있으니까.
세라스.
테라스인가 보네.
야스오 같은데.
아, 둘이 바꿨지 않았을까?
정의로 심판하겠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뭐야, 여기.
그럼 이번 판 지고 바로 바로 투다찌로 가야겠다.
오케이.
근데 근데 두- 둘이 있을 때 두 판은 질 수 있지 않을까? 야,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 그런 플레이. 파이팅 좋아. 아니, 너무, 너무 좋잖아, 이거. 아, 나 너무 행복해.
일단 제라스 일 킬 넣었어.
오케이, 제라스 이렇게 좋고. 명분 있잖아, 명분이 이러면.
라칸이 먼저 들어갔다.
어, 평타. 이 새끼도 존나 못하긴 하네.
아, 그런 딜교 나쁘다고. 오케이, 오케이. 좀 더 앞으로 가야지.
오케이, 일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리신, 리신, 오케이. 무빙 하는 척 하면서, 무빙 하는 척 하면서, 무빙 하는 척 하면서.
음파 맞아주고, 음파 맞아주고.
음파, 여기다. 그렇지. 들어와. 그렇지.
아유, 잘한다. 아유, 잘한다. 아유, 잘한다. 이거, 이거 열심히 하는 척.
아, 아.
전멸도 찍어주고.
왕 폐하의 이름으로
<laughs>
조금 당황스럽다.
우리의 대의 잊어선 안 된다.
아, 이거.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한 일 다치 하자. 우리 둘이 진짜 질 생각하면 질 수 있겠지. 두 명인데.
뭐야, 얘.
보기엔 한, 한 명인 거 너무 불안하다.
내가 이길 것 같은데?
너 자신을 믿어라.
뭐 땄어.
잘했어. 아,
악의 무리
뭐야, 자르반 왜 이렇게 매서워, 갱킹이. 아, 홍 안 했어야 되는데. 아, 잠깐만. 이러면 안 돼. 진짜 이거 한번 이러다가 찍 승리하면은 골로 간다고, 이거.
어, 나 그거 따일 듯.
아,
어, 잡았다. 뭐야?
어, 야, 야.
날 밀게. 정글러 오겠지.
아군이
리신 이거 안 오면 살아나.
오케이, 바꿔.
아, 봐주네, 또. 케어해주네.
대신하여 싸운다.
역시.
아, 대포 먹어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 안 좋은데?
마이 갓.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나 일단 바- 한번 박아야겠다.
야, 쏘면 뭐가지? 천갑 하나 갈까?
안 끄지나, 제라스야.
정의롭게 진영을
왜, 왜, 안, 왜 안 바뀌어져?
와, 근데 마나 소모 왜 이렇게 심해, 얘. 아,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잡아라, 엄마. 그렇지. 야, 됐나.
아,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엠바 맞춰라.
아군이
제이.
끝. 응, 아파.
아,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어,
아, 백만 미니언과 함께 싸우라고. 야, 수호야, 너 들어가면 이겨.
아, 어.
지금이야.
탑하고 있음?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
아, 역시 공주가 탄탄한 친구구만.
아, 왔다, 왔다, 왔다. 들어갈게.
오케이. 들어가고,
들어갈게.
됐고. 텀 씨에스 뭐야? <laughs> 사 대 십칠이야?
심각하다, 심각해. 야, 근데 야수 센데? 어떻게 이겨야 될지 잘 모르겠다, 얘는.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어려운 가렌, 사- 가렌으로.
응.
어, 조금 더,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아프다.
근데,
과감하게 정의롭게.
아이고, 아프다. 아이고, 아프다. 아무도 못 맞추네.
아유, 라인 밀서.
불격! 전진!
진아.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그 전진! 너 자신을 믿어라. 데마시아!
좋았어.
진영을 무너뜨려라!
<clears throat> 예, 재밌네.
그렇죠?
잘 죽었어. 고마워. <clears throat>
정글 차이, 정글러. 아, 저 새끼는 아랫동선을 안 치나 봐. 아, 개빡쳐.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정의로 심판하겠다.
무난하게 질 것 같은데?
아워라.
딱 느낌, 느낌 왔어.
질 것 같긴 하다. 그래도 하다. 지금 특출, 엄청 특출난 애는 없다. 확실히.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일반이 조금 괜찮은 거 말고는 바텀도 요-
자르반 근데 그렇게 막 잘하진 않던데.
주,
아닌가? 일단 탑갱 안 왔으니 쟤는 아웃임.
뭐야, 잠깐만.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너무 아파, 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됐다.
그래, 제라스 로밍 좋아.
미드 차이 나와야지.
데마시아를 위하여.
아,
Q 맞춰라. 그렇지. 개고수야, 개고수야.
아, 씨에스 잘 먹네, 그치? 호! 개잘함, 개잘함. 야수.
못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저 야소 쉴드 너무 빨리 차는 것 같아.
아, 오긴 왔어.
아?
우리의 행적과 미래를 결정한다.
오,
죽고 꽂을 걸 그랬나?
아니, 괜찮아.
데마시아는 하나다.
아직까지 요 정도는 안정권이기 때문에 지금은 신뢰를 쌓을 필요가 있지.
아, 얘네 너무 열심히 해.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미안하게. 죄책감 들고.
아, 그런 소리 하지 마. <laughs>
뭐 스펠 있나요? 시대잖아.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아, 미안해.
나약한 마음, 안 돼.
아, 미안해.
우리의 대의도 잊어선 안 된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또,
아, bottom. 너무 든든하다. 아, 너무 든든해, bottom. 너무 든든하잖아, 이거.
전진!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얘 뭐가지? 민탑가?
그게 에이디면 닌탑이 거의 무조건 짱이지.
그래?
웬만하면
데마시아 하나다.
탑만 한 게 없지.
라인 당겨야겠다.
정의로 심판하겠다.
아,
아까 위험한가?
믿는다. 미야.
비열한 놈들. 저주받을 악당 놈들.
여기서 면
아, 안 맞네.
파밍하는 척 하면서
너 자신을 믿어라.
아, 어딘가?
진영을 무너뜨려라! 우리가 곧 정의다!
아, 이거는 근데,
아예.
요 정도 나 빼도 하다.
아빠 안녕하세요.
과감하게
식사하고 오신 거예요?
오, 뭐야, 뭐야, 나 왜 이렇게 세?
고맙고.
잠깐만.
네? 네, 밥 먹고 왔어요.
악행과 싸워라!
도저히 막을 수
아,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시오맨 옆자리 있긴 함.
왕 폐하의 이름으로
그리고 별은 오늘 내 옆, 나 옆에 양 옆자리 둘 다 비어 있긴 함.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실대로 하십시오.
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우리 bottom 보배야 보배.
예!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맞네.
그 눈도 깜짝 안 한다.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 나왔어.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제압되었습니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해
어, 데마시아? Oh my god. 나 빼도.
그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리신 잘한다. 그렇지.
내가 선두에 서겠다. 돌격! 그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오, 들어가나?
승리가 눈앞에 있다.
가고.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하네. 시작됐다. 잣됐다. 잣됐다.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전진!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더블 킬.
그 진영을 무너뜨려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전장의 지배하고 있습니다.
다시 올라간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데마시아,
전장의 여신입니다.
어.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전진!
어.
<clears throat> 애들이 희망을 잃고 서렌을 치겠지.
비열한 놈들, 눈도 깜짝 안 한다. 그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악의 무리는 죄값을 치르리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데마시아는 하나다.
선주. 근데 여기서 이렇게 싸우면 이길 것 같은데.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확고한 의지로 정의를 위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전진!
적을 도저히
전진!
아,
눈도 깜짝 안 한다. 두려움 가장 큰 적이다. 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렇지. 어, 형, 그렇지.
전설적.
이고 이십 분에 딱 서렌을 누르면, 아, 깔끔하다.
정의로 심판하겠다. 버티어라! 과감하게 정의롭게.
어, 근데 뭐 어디로 올 거냐?